딱지.
딩동댕 이거는 엄청 커. 근데 작은 거야. 오렌지는 아니야.
정답!
뭐?
귤.
딩동댕.
또.
이거는 또 이거는 완전 중요한 거야. 이거는 엄마 아빠가 쓰는 건, 엄마가 쓰는 건데 여기
<laughs> 정답!
그게 뭐야?
하는 거야 뭐?
립스틱.
딩동댕. 그리고 이거야. 엄마 이제 문제 아니고 그림을 보여주는 거야.
음.
정답!
뭐?
펜.
딩동댕. 아 이거. 그리고 뭐지? 아 이거.
안녕히 가세요. 정답!
땡. 뭐?
안녕히 가세요.
땡.
정답! 마켓놀이.
땡.
정답!
네?
영수증.
땡.
다시 해보세요.
아 이거야.
정답!
응?
돈.
딩동댕. 엄마 정답. 이거는 이제 이거야. 바닥에 내려가서 해야 돼. 아빠, 나 문제 낼게.
엄마, 오빠가 먼저 하면.
나야.
정답! 정답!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땡.
정답!
응?
그림자놀이.
땡.
한 번만 마지막으로 보여줘.
어머나, 반가워요. 어떻게 지냈어요? 코로나 때문에 잘 살았어요? 어때요? 너는 어떻게 지내나요? 나도 웃으면서 지냈어요. 박수 치면서 집에서 즐겁게. 뒤에 타세요. <laughs> 운전을 갑자기 하는데. 달리기 하세요. 어떻게 더 그럴까요? 농구를 합시다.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laughs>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립글로스 발라보세요.
No, no, no.
밥을 먹어보세요. 어머나, 깜짝이야! 공룡이야, 공룡! 공룡!
정답!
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땡.
정답! 샤워! 정답! 깜짝 놀랐어. 졸려워. 피곤해.
8시.
땡.
<laughs>
6시. 이건, 아, 이게 아니었지. 이거야.
뭐야?
늦었어.
빨리 씻어야 돼. 치카치카. 잘 준비.
정답 8시.
정답. 꿈나라.
딩동댕 엄마 정답.
Thank you.
뭐 또 할게. 이거야. 아빠, 나 여기에 그릴 거야.
그러네. 봐봐.
농구, 농구.
봐봐.
정답, 농구.
땡.
정답. 소리 질러.
두.
어, 궁금해. 거울. 정답, 거울 본다.
땡. 오, 오, 오,
정답.
오, 오. 어?
하하.
땡.
고양이. <laughs> 어흥, 어흥.
이거.
꿈틀, 꿈틀.
아빠, 나 사랑일 거야.
어머니.
아, 뭐지? 아, 이거.
쿵, 쾅, 쿵, 쾅. 정답.
응?
그림자 놀이.
땡.
어잉. 정답.
정답.
응?
뮤직박스.
땡.
정답.
응?
찬양. <laughs> 정답.
비슷했어.
정답.
뭐?
예배?
정답. 노래.
그것보다 더 비슷해.
1, 2, 3, 4. 한스미바. 한스미바. 폭죽, 폭죽.
아빠, 나 준비 다 됐어.
정답. 정답.
아, 아. 아이고.
Happy birthday to you.
아니야.
땡.
정답.
응?
Happy New Year!
엄마 정답.
사랑해 차례.